이제는 뭐 최근에 뭐 좋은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예. 끌어당깁니다. 2루수 쪽. 자, 한 번 더듬었는데요. 1루 아웃입니다. 2-2 먹혔습니다. 멀리 가지 못하는 타구인데요. 야수들이 모입니다. 중견수 김호령이 끌어당깁니다. 1, 2간. 자, 2루수 잡고 1루에 뿌립니다. 당깁니다. 땅볼 2루수 황윤호 손아섭 2번 타자. 초구부터 배트가 나갑니다. 파울 지역에 떴습니다. 3루수 김태진 잡아냅니다.
외모가 더욱더 밝게 빛나고 있는 올 시즌의 원태인의 젊은 수사자고요. 자, 손아섭의 타구 바운드 처리 런닝스로 토로할 만큼 그간 보여왔던 손아섭 선수의 꾸준함은 명불허전이어 왔는데요. 다시 3루수입니다. 세 타자로 원태인 또한 이닝을 가볍게 건너가겠습니다. 저조한 손아섭 선수의 시즌 초반. 이런 땅볼 또한 내야를 건너가지 못하고 있고요. 볼카운트 2-2. 큰 바운드로 튀어 올랐습니다. 2루수 쪽. 원아웃.